이정우, 지훈아, 일로 와봐.
왜요?
이게 뭐야?
카드요.
모두 제자리 할 거야?
네. 여러분 모두 제자리 하겠습니다.
모두 제자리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정훈이와 지훈이가 아빠한테 혼이 났대요. 장난감 방을 난리를 펴놨어요. 자, 어떻게 정리하는지 지켜보자고요. 헐, 누워서 뭐하니? 빨리 좀 치워라. 아빠 나타나겠다.
여러분, 이걸 언제 치울까요?
맞아요.
두고 보세요.
근데 우리한테 쉽죠.
맞아요. 맨날 치웠어. 친구들, 오늘
다 치울 수 있을까요?
너희들이 어지러웠으니 너희가 치우는 건 당연한 거야.
거북이나 다리 거북.
다 치워야지. 치우고 말고 뭐 하는 거니? 지훈이가 인형들을 높은 곳으로 올리려나 봐요. <laughs> 하나를 던지면 두 개가 내려오네요.
아, 두 개 더, 두 개. 아싸! 해봐. 아싸 해봐.
치우다 말고 정훈이가 도와주러 왔네요. 정훈이가 인형을 던지네요. 그럼 안 돼. 지훈이의 복수가 시작된다.
나가 해볼게. 내 실력을 보여줄게.
나.
내 실력. 응, 도라에몽. 아!
야, 안 되겠다. 너네도 목욕도 하고 치워라.
여러분, 엄마가 목욕하라고 해서 목욕하고 왔습니다. 지금 바로 치워볼게요.
깨끗이 씻고 옷도 갈아입고 열심히 치우고 있네요. 그런데 갑자기 긴장감이 흘러요.
한번 맞아야 되겠다.
너도 한 번 맞아야 되겠다.
헐, 이게 뭐죠? 1차 전투가 시작됩니다. 딱 봐도 정훈이가 져주는 것 같은데요.
싸움이다!
너무 치열하게 싸워서 그 부분은 편집을 했답니다. 2차전이 시작되었어요. 저러고 놀았다니. 청소가 거의 마무리되지만 둘의 긴장감은 아직도 남아있네요. 뭔가가 심상치가 않죠?
엄마가 왜 이렇게 힘든지 알겠다.
뭐라고? 다시 말해봐.
엄마가 왜 이렇게 힘든지 알겠다.
우리 정훈이 엄마 생각도 하고 다 컸네요. 엄마 무한 감동.
여러분, 다 치웠습니다. 아빠! 뭐야? 스티로폼만 없으면 완벽합니다. 어지럽히면 청소는 너무너무 힘들어요. 안녕!